안녕하십니까, 마싸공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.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오늘 컨텐츠는 셀프 청소, 에어컨 셀프 청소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에어컨 청소가 음악하고 무슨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, 이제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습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래서 이제 악기에는 이 에어컨이 필수라고 보면 되는데, 적정 습도는 한 45%에서 50%가 이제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좋은, 악기한테 가장 좋은 습도고요. 물론 사람한테도 좋은 습도겠죠. 그래서 좀 넓게 잡아 40%에서 한 55% 이 정도를 습도를 좀 맞춰줘야 되는데, 여름철이 이제 다가오면 올수록 한 70%까지도 올라가고 이제 그렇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에어컨을 좀 틀어줘서 습도를 좀 조절을 좀 해줘야 되겠죠. 물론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틀어야 되겠죠. 가습기 틀어. 저 방에는 이제 방마다 저는 이제 습도계가 다 있는데요. 항상 그 습도를 체크하면서 이렇게 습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에어컨 한번 청소하는 거를 안 하면 안 되죠. 지저분해서 1년에 한 번씩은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브이로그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씨름도 치고 우울하고 이렇게 청소나 해서 위로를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. 먼저는 전원을 좀 빼줘야 되겠죠. 전원을. 예, 에어컨 전원인지 확인하고 냉장고 전원 빼시면 안 됩니다. 에어컨 전원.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필터. 먼지가 역시 많습니다. 먼지가 많아 보이죠? 필터를 빼주고, 이거를 뭘 좀 지식적으로 할 생각을 하면 안 되고, 그냥 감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감으로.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, 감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분명 여기에는 이제 이게 걸려 있을 거니까 여기서는 뭐든지 하나씩 깨보면 답이 나오겠죠. 요거는 드라이버가 좀 필요하겠어요. 조그마한 드라이버가. 왜냐면 여기에 그 피스 박힌 부분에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이 캡을 먼저 좀 빼줘야 돼요. 뺄 때는 빼는 순서대로 이렇게 좀 놔두셔야 나중에 조립하기가 편하겠죠. 이렇게 캡이 3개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그 캡이 있으면은 볼트가 체결이 돼 있겠죠. 그 볼트를 풀어줍니다. 먼저 이 카바를 뜯어내야 되기 때문에 네, 팔씨름 내잔치인 줄 알았는데 팔목에 통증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안타깝게. 물론 이게 매년 있는 경기라면은 당연히 포기에 맞는 팔의 컨디션이었는데 뭐 일회성인 것 같아갖고 이거 어쩔 수 없이 잘 한 이틀 동안 통증을 잠재웠었는데 세 번째 판에서 통증이 나타나네. 역시 결승은 결승답게 파워들이, 젊은 친구들이 파워가 엄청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후배들이 내 유튜브를 보고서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연구를 많이 해왔어요. 자세들이 다 좋았고 그립감들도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후크가 다 껴져 있기 때문에 후크를 다 빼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캡이 빠지겠죠? 후크를 빼고 그 다음에 뺄 것이 빼는 것이 없는데? 아하, 이거 빼야 되네. 간단히 빼지네요. 좀 닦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아, 역시 먼지는 많이 있습니다. 뭐 이것도 닦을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네, 여기 보이면은 또 피스가 두 개가 이 커버를 뜯어내기 위해서 피스 두 개가 또 박혀 있습니다. 이것도 빼줘야 되겠죠? 빼주고 이렇게 잘 보관해야 돼요. 잊어버리면 안 돼요. 피스 놓을 땐 순서대로 놔주시고요. 팔은 아프고 배는 고프고. 여기가 이제 이 라인이 물이 들어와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구간입니다. 이렇게 곰팡이도 많이 쓰고, 특히 라인, 여기 라인을 잘 닦아줘야 됩니다. 이게 지금 곰팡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걸 닦아줘야 돼요. 이거 닦아주고. 아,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는데 이거를 빼야 돼요. 이 피스 라인을 이 바람개비를 빼야 됩니다. 보시면 그냥 이거 1년 청소한 건데 저렇게 먼지가 많아요. 그죠? 보시면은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먼지가 많습니다. 다람쥐들 이거를 다 마시게 되기 때문에 1년밖에 안 되면, 1년 전에만 해도 하는데도 몸에 정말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죠. 이렇게 빼는 좀 해보죠.
기억나면 눈물이 흘러
상당히 다람쥐들을 사용하면 이제
생각나면 지독하게
바람쥐 세에서 살짝 이 볼트를 딱 제거를 해줘야 돼요.
싶은 너 감당 못할 깊은 상처
그럼 다음 얘기를 고정할 수 있는 있습니다. 갑자기.
정지했던 소중한 시간 외로움에 지친 힘든 삶 지난 아픔 From beginning never mind.
지지해주는 볼트 두 개를 또 빼줘야 돼요. 이제 얘가 이렇게 해줘요. 얘를 이렇게 팔이 아프니까. 자, 뺐습니다. 이 제일 이거 좀 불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너무 더럽네요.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냉각기니까 크게 중요한 부분 아니라. 네, 됐습니다. 이쪽이 이제 입력이 되고 이쪽이 출력이 되니까 여기는 뭐 크게 지저분해도 상관이 없어요. 이 출력 쪽에서 이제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저걸 이제 좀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화장실로 왔는데요. 여기는 이제 커넥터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물이 안 닿으면 안 되겠죠. 당연히 전기가 들어가는 데고 해서 전기장치 쪽으로는 물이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쪽도 모터가 있으니까 이쪽도 이건 좀 조심해서 닦을 거고요. 여기다 놓고 닦고 얘네는 조금 불려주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손으로 좀 들고 물을 뿌리고 강력한 곰팡이 제거 락스 이거죠. 홈스타 락스. 아, 인대가 아파서요. 이거 하는 것도 힘드네요. 어마무시하게 곰팡이가 껴있네요. 저걸 그냥 틀면 곰팡이가 다 나와요.
자, 잠시 이걸 끄고 이제 세척을 한 다음에 세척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프로펠러 하고요, 바람돌이하고 저 선풍기 날개죠. 이게 선풍기 날개하고 여기 전기장치는 닿지 않도록, 이렇게 물이 닿지 않도록 세척을 해주시면 되고요. 밑에 모터도 물이 안 닿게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흡입 필터 요거까지 세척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다시 이제 역순으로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쪽에 있는 저걸 냉각판이라고 해야 되겠죠? 저거는 크게 청소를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어차피 1차 여기서 먼지를 다 제거해 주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, 이 프로펠러까지만, 회오리 여기 바람돌이까지만 저거 청소만 해줘도 훌륭하게 곰팡이가 제거가 됩니다. 다시 그럼 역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회전체다 보니까 이렇게 구리스를 조금 이렇게 해주면은 좀 이게 잘 부드럽게 좀 돌아가게 되겠죠. 여기 틈 사이로 아까 뺐던 이 볼트를 체결해서 이 바람돌이를 고정시켜줍니다. 잘 돌아가고 있고요. 딱 맞게 들어가네요. 잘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얘를 연결을 해주고 해줬으면은 이렇게 있죠. 이 호스 뺐던 호스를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다 됐고 커넥터 다 꼽혀 있는 걸 확인하면 이제 리모컨 이 커버를 덮어줍니다.
그 다음에는 이제 이 커버. 먼저 껴주고 얘를 먼저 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껴주면 되죠. 좋습니다. 얘를 껴주고 세 개죠. 다음은 껴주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팬을 껴줍니다. 자, 마싸공 구독자 여러분, 이렇게 다 청소를 셀프로 완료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전기를 넣어주고요. 아까 뺐던 캡들도 다 껴줍니다. 그러면 이게 잘 작동이 되나 안 되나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? 네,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 스윙 좌회전 우회전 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.
네, 잘 되고 있고요. 자, 마싸공 TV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아주 시원하네요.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면 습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. 높아지면은 이제 악기들에 이제 큰 데미지가 주죠. 뭐 릴리프 현상이 일어나겠죠. 그 넥이 이제 뜬다든지, 또 울림 body가 배가 나온다든지, 브릿지가 뜬다든지, 뭐 이런 현상들이 막 벌어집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그렇게 하면 이제 그런 악기들이 데미지를 입으면 이제 이 플레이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손가락이 좀 많이 아프게 되죠. 그래서 그 사전에 이렇게 습도 조절을 좀 해주면서 악기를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제가 볼 때 한 45% 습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체감하는 습도는. 그래서 이쪽이 흡입이고 이쪽이 출력이니까 in과 아웃. 그래서 이쪽 먼지는 수시로 제거해 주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안에 있던 그 바람돌이, 그게 쟁점이에요. 그걸 빼서, 만약에 빼지 못하면은 그 정도에서만 이제 뭐 솔로 청소를 해서 그 정도까지만 해줘도 훌륭하게 됩니다. 지금 굉장히 시원하네요. 예. 자, 그럼 이상으로 셀프 에어컨 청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